구월 오일 금요일 모닥불 교회 온라인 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계속해서 사도행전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줄을 배웠음이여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은 온 집은 확실히 알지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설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의 내용이 오늘의 본문인데요. 베드로는 이 짧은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 되신 그분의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용서와 화해의 길을 여신 것, 그리고 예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이 지금 베드로를 포함한 교회에 임재하여 새로운 증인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그 모든 관계성과 사랑의 연합을 지금 베드로가 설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새롭게 기독교 신앙을 시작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베드로 당시 상황을 보면 예수님의 활동과 그의 죽음을 목격한 이들이 여전히 살아있고 그 예수를 죽였던 빌라도와 로마와 종교 지도자들이 아직 살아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불과 몇 달 전까지, 몇 년 전까지 너희와 함께 있었던 그 예수가 어떻게 우리가 지난 수천 년 동안 믿고 고백한 하나님이시며 또 그분의 아들이고 메시아인가? 결국 예수님께서 정말 하나님이신가 그렇지 않은가에 대한 논쟁이 이때부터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부활의 증인들 아주 극소수를 빼고는 아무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훌륭한 선지자, 안타깝게 젊은 생을 마감했던 그러한 선구자 정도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된 제자들과 베드로는 분명하게 밝히고 있고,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인들의 가장 깊은 뿌리이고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됩니다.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들 모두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예수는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라는 의미는 구원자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이 되게 하셨다. 예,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부활로 생명으로 살리셨다라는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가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신앙에 적용을 한다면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분명한 생각과 신학과 믿음이 우리 안에 고백이 되어지고, 그것이 단순히 우리의 지적 인식을 넘어서 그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오신 그 사랑의 예수님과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으신 그 창조주 성부 하나님의 은총과 오늘도 우리의 일상 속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약속한 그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오늘도 이 땅에서 누리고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삶을 의미 있고 우리의 삶을 분명한 목적으로 이끌며 우리가 늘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사랑과 존중과 돌봄을 받는 자로 우리를 새롭게 하는 정체성을 여는 길이 됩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모닥불교회 여러분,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우리에게 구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오늘 여러분의 하루에 온전히 믿어지고 누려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지금 함께 말씀을 보고 주의 음성을 듣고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 곁에 우리의 마음 중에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살아계시고 인격적이시며 실제하시는 분이시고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구하기도 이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는 아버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일상에서 평범한 순간 그리고 비범한 순간에 경험되고 누려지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로 하나님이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 역시도 이 일에 그 부활의 증인입니다. 하나님, 오늘날 현대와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과 삶 속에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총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만나고 대화하고 사랑하며 나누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그 부활의 능력이, 사랑이, 품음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날마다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의 증거가 더욱더 분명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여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그 은총 아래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